안녕하세요. 저는 나찾글 11기를 끝내고 글을 쓰며 즐거운 gardening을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해피가드너라고 합니다. 나찾시의 새내기 작가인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줌으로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선 저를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저는 피아노를 전공하고 오랫동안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미국에 와서는 가정생활 그리고 교육사업을 정신없이 바쁘게 하다가 3년 전에 은퇴했습니다. 결혼한 딸과 사위가 있고요. 남편 그리고 미혼인 딸과 지금 현재 뉴욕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스타 브런치에서는 해피가드너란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글쓰기와 나찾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모이셨을 것 같은데요. 저처럼 나이 든 평범한 사람도 지난 1년 동안 글쓰기를 하며 변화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는 나찾글과의 인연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찾글을 찾게 된 동기는 제가 은퇴를 한 후 여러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코로나 팬데믹이 되면서 뉴욕이 셧다운이 됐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을 찾다가 음식도 해보고 운동도 해보고 또 여러 가지를 다 해봤는데 만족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오랫동안 제가 텃밭을 해왔는데 텃밭을 꽃과 나무가 있는 정원으로 고치는 작업을 하게 되었고 그 과정을 인스타 하나씩 올려 기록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캡션을 쓰면서 글쓰기를 조금 공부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찾다가 일과삼님의 영상을 보게 됐고 나찾글을 찾게 되었습니다. 나찾글에서 10주간 과제를 하면서 마감 시간 안에 글을 제출하기 위해 글쓰기에 몰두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머리를 쥐어짜고 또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글을 썼던 그 시간이 제게는 너무 값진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 기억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제 시간에 과제 제출 잘해서 받은 상을 사진에 넣어봤습니다. 나찾글을 통해서 제가 느낀 거는 느끼고 배운 것들이 많지만 이 자리를 위해서 그중에서 세 가지를 제가 정리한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나찾글은 제 인생에서 앞으로 집중해야 할 방향성을 잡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10주의 커리큘럼이 모두 제게 필요한 부분들이었는데요. 글을 쓰면서 밖에서 보이는 내가 아닌 내면의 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누구고 무엇을 하면 좋아하고 행복했는지 또 뭐가 어려웠는지 정리하다 보니까 앞으로 나아갈 이 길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계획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물이나 사건을 유심히 관찰하고 생각하는 훈련이 됐는데요. 첫 과제인 나의 행복한 순간을 쓰는데 그 평범한 행복이란 단어를 평소에 별로 생각하지 않고 살았다는 사실이 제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냥 별 굴곡 없이 그냥 잔잔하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행복하면 막상 선명하고 또렷하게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제를 이제 하면서 삶을 하나하나 들추다 보니까 스쳐 지나간 많은 행복한 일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의미가 있었었는데 제가 유심히 보지 못한 거죠. 나찾글을 하면서 이런 여러 사건이나 관계에 대해서 유심히 생각하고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그 문우님들과 합평을 주고받으며 소통하는 법을 알게 된 것이 가장 큰 소득이었어요. 저는 너무 소심해가지고 처음에 글 나누면서 좀 부끄럽고 창피하고 또 제 글을 읽지도 못할 정도로 좀 그랬는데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댓글과 합평을 통해서 글을 쓰는 것에 대해서 조금씩 당당해지고 또 글을 나누는 것도 조금씩 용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의 평범한 일상이 콘텐츠로 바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일상을 공유하고 글을 쓰면 콘텐츠로 완성이 된다라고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사실 일상이란 게 날마다 반복되는 생활이고 또 별로 특별할 것도 없다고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일상을 글로 쓰면서 콘텐츠로 만들었던 저의 경험을 사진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그 감성 식물 카페에 제가 딸과 함께 간 사진인데요. 거기 가서 저희가 이제 커피를 마셨는데 커피를 마시고 오기만 했다면 그냥 딸과 좋은 시간을 보낸 추억으로 남겠죠. 그런데 그날 식물 카페에서 만난 식물에 대해서 또 그 카페 분위기, 또 그때 딸과 나눈 여러 감정들을 소소하게 기록한다면 나중에 기억이 가물해지더라도 글을 통해서 그때 그 식물과 추억을 떠올릴 수도 있고 또 그런 기록이 차곡차곡 쌓이면 오랜 시간 간직할 수 있는 향기 가득한 나만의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두 번째 사진은 뭔 것 같으세요? 이 두 번째 사진은 제가 그 깨진 화분을 재창조한 사진인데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은 식물을 자주 깨뜨려요. 저뿐 아니라 뭐 가드닝 하시는 분들도 많은 식집사들이 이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깨진 화분 틈 사이로 그 집에서 말린 예쁜 꽃을 장식을 해봤더니 그 버리려고 했던 깨진 화분이 특별한 화분으로 재창조되었어요.
그리고 정원에서 이제 한번 피고 꽃이 지면은 그게 이제 좀 아까워서 꽃이 질 무렵에 예쁘게 말려서 리스도 만들고 또 여러 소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 과정을 글로 기록하면 시든 꽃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작품으로 재창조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뉴욕의 센트럴 파크의 벚꽃 사진인데요. 자연을 좋아하는 저는 맨하탄 센트럴 파크의 사계절이 너무 아름다워서 계절마다 방문해서 사진과 글로 남기고 있습니다. 유명 명소 외에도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소박하고 편안한 뉴욕의 이모저모를 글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쓰인 글은 뉴욕을 오지 않으신 분들께는 랜선 여행이 될 수도 있고 또 나중에라도 가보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될 수도 있고 또 예전에 뉴욕을 방문하셨던 분들께는 추억을 소환하는 글이 되기도 합니다. 이 사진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상을 콘텐츠로 올리고 있는 제 인스타 계정 사진인데요. 평범하고 특별할 것이 없는 저희 일상이지만 의미를 더하고 글로 잘 정리해서 콘텐츠가 제법 많이 쌓였어요. 현재 3,300명의 팔로워 분들과 인스타그램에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소통을 하면서 현재 어떤 콘텐츠가 관심을 받고 있고 또 대중의 니즈와 트렌드도 파악할 수 있고 콘텐츠를 더 확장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인스타 계정이 있으시면 해피가드너 NY 팔로우 해주시고 DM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들 찾아가 뵙겠습니다. 이뿐이 아니고 제가 글쓰기를 하면서 여러 이제 삶이 확장됐는데요. 이 사진들은 제가 글쓰기를 한 후 1년이 안 된 시점에서 다 이루어진 일입니다. 첫 번째 그 브런치 작가는 그 나찾글 첫 과제 그대로 제출한 한 개의 글로 브런치에 이제 바로 승인이 되었고요. 그 후 일과 삶님의 네글빛 글모임에 참여하고 꾸준히 이제 브런치에 글을 올리면서 이제 작가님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2주 전에 제가 그 5월의 꽃밭이라는 글을 올렸는데 그게 이제 우연히 메인 화면에 뜨는 바람에 조회수가 3,500이 넘어가지고 제가 너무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사진은 제가 브런치 작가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월간 에세이 잡지에서 청탁 의뢰가 왔는데요. 제가 정성을 다해서 글을 쓰고 올해 4월호 월간 에세이에 제 글이 실리면서 청탁 작가가 되었습니다. 소정의 원고료도 받았고 그 후에도 브런치를 통한 협업 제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저희 엄마의 자서전을 제가 만들어 드린 건데요. 저희 엄마도 문학 소녀의 꿈을 가지셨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이제 정리를 하고 싶은 걸 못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총 20개의 소제목을 정해서 한 주 동안 한 주제를 쓰시게 해서 엄마가 카톡으로 이제 단문을 띄엄띄엄 생각나는 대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를 해서 한 편의 에피소드를 썼습니다. 그렇게 이제 차근차근 완성된 자서전이 북후크를 통해서 책으로 제작되었고요. 엄마는 일생을 이제 정리하셔서 너무 홀가분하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너무 행복해 하셨고요. 그리고 저 또한 엄마의 일생을 함께 걸어볼 수 있어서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만약 제가 글을 안 썼다면 이게 가능했을까요? 아마 시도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생각도 못했겠죠. 그래서 제가 자그마한 저희 앞으로의 계획이라면 나이 들어가면서 느끼는 잔잔하면서도 여운이 남는 글을 계속해서 쓰고 싶고, 식물 키우면서 느끼는 삶의 의미들, 그리고 크리에이터로서 버려지는 꽃이나 재료들을 사용해서 재창조한 작품을 담은 글을 쓰고 싶습니다. 저는 평생 동안 치열하고 열심히 살다가 막상 은퇴를 하니까 많은 우울감과 상실감이 찾아왔습니다. 밤이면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잤고요. 또 몸도 많이 아프기도 했어요. 여러 취미 생활을 해봤지만 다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저를 잘 잡아주고 이끌어준 것이 글쓰기였습니다. 글을 쓰기 위해서 일상을 의미 있게 바라보기 시작했고 또 그러면서 제 삶이 더 충만해졌습니다. 지금은 글을 쓰는 하루하루가 아주 즐겁고 바쁘게 지냅니다. 한국에 가서 오랜만에 만나는 제 친구들이 활기 넘치게 인생을 즐기며 산다고 저를 아주 많이 부러워했어요. 만약 제가 글을 쓰지 않았다면 이 많은 것들은 그냥 저한테 스쳐 지나갔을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을 쓰면서 꿈을 가질 수 있었고 또 앞으로도 설레면서 살아갈 수 있으니 이보다 더 훌륭하고 행복한 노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남은 생애에 가장 젊은 오늘부터 내가 잘하고 또 좋아하는 일을 찾으셔서 그 일에 몰두하고 글쓰기로 기록하고 완성을 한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좀 더 행복해지고 성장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응원하면서 부족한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뉴욕에서 해피가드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